공산주의자인 간첩과 김대중의 추종자들이 일으켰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요게 CIA가 미국에 보낸 문건이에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계엄사령부의 보고에 따르면 이렇게 그 The Riot Work of Communist 공산 국가들의 작품이라 이렇게 되죠. 이거를 보낸 거예요, CIA가. 또 다른 문제. 또 다른 거. 예, 그 위에 거. 예, 요것도 보죠. 예, 요것도 CIA 문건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건을 공개 안 하고 그 불리한 문건만 공개를 하는 거예요. 북한군 소행이 없었다. 북한은 남침할 의도가 없었다. 이런 것만 언론에 계속 띄워요. JTBC도 그렇잖아요. 자, 보세요. 이게 자, CIA 문건인데, 자, 한 관계자는 우리나라 관계자를 인용한 거예요, 그때. 북한이 아마도 무질서를 이용하기 위해 간첩들을 남쪽으로 침투시키려는 노력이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다음에 다른 또 문건 봐요. 예, 이거요. 이거는 이제 Department of Defense 미국 국무성의 문건이에요. 자, 여기도 봐요. 맨 위에 한글. 예, 여기. 예, 여기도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북한 수뇌부는 광주 폭동이 전국적인 민중 반란으로 확산되면 즉각 남침하기로 결정하였다. 이게 문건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5.18 기록 기념관에 갔더니 거기도 이런 문건이 있어요. 그때 거기서 뭐냐면은 그 미국 CIA가 군사정부 편을 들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CIA를 비판하기 위해서 문건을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CIA가 아까 목사님께서도 말씀했지만은 예.
이도 교수 나와.
가장 정확한 예, 이런 그 문건을 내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예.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있긴 있는데 아까 참 목사님 말씀한 거 주세죽 있잖아요. 주세조건 좀 보여주세요. 예. 이게 박헌영이고 부인이 다시요. 예, 이게 주세죽입니다. 굉장히 미인입니다.
주세죽이가 이쁘게 생기긴 생겼네.
예. 예, 완전히 공산당이고 박헌영과 이혼하면서 또 김단야랑 예?
이게 얘가 북한에서 태어났잖아. 함경도에서 태어났지.
예.
그러니까 북한 애들이 이뻐요.
예.
그 박헌영의 마누라네.
예, 아주 예쁩니다. 예. 또 두 번째도 김단야랑 산다고요. 공산당인데. 자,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항일운동을 했다고 노무현 정권에서 서훈을 합니다. 아, 보세요. 서훈한 거. 여기 있잖아요. 대통령 노무현. 아, 이 사람은 자주독립과 국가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의 규정에 의하여 다음 상을 추서한다.
박헌영의 마누라를요 여기다가 상을 줘서 상을. 이거요 이번에 200석 해서 싹 정리해야 돼.
저는 여기까지입니다.